자기, 내일 우리 집에 인사 가는 날인 거 알고 있지? 부모님도 엄청 기대하고 계셔.
괜히 나보고 실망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별로 잘난 것도 없는데 자기가 너무 띄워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자기 사진 보더니 예쁘고 참하게 생겼다고 엄청 좋아하셨어. 나한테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면서 어디서 저렇게 예쁜 아가씨를 만났냐고 난리였다니까.
그러니까 더 부담된다.
정말 걱정할 것도 없대도 그러네. 빨리 인사드리고 상견례 날짜부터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렇다면 다행이고. 어머님은 뭐 좋아하셔? 내일 빈손으로 갈 수는 없고 뭘 사가야 하나 고민이네?
에이, 그냥 빈손으로 와도 돼. 사오긴 뭘 사오려고 그래? 정 그러면 우리 엄마 딸기 좋아하니까 딸기나 한 팩 사서 오던지.
딸기? 알겠어. 맛있는 걸로 하나 사가야겠다.
그럼 내일 올 때 연락해. 내가 지하철역 앞까지 마중 나갈게.
알겠어, 내일 봐. 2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남자친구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결혼하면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서 나름대로 좋은 분위기에 식사를 마칠 수 있었고, 저한테 궁금한 게 많으셨는지 이런저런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최대한 성심성의껏 대답을 하고 남자친구의 부모님과 연락처까지 교환한 후에 집으로 돌아왔는데 문제는 다음 날에 일어났습니다.
얘, 너 뭐 하고 있니?
어머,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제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나는 별로 안녕 못해. 너 지금 바쁘니?
아니요, 오늘 일요일이라 그냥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라도 있으셨어요?
무슨 일은? 너 때문에 그러지.
저요? 제가 어제 실수한 거라도 있었나요?
우리 성훈이한테 아무 말도 못 들었냐?
오빠한테요? 무슨 말을? 아니요, 저 아직 아무런 말도 들은 게 없는데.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우리 아들이 워낙 마음이 약해서 너한테 얘기도 못 꺼낼 줄 알았어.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오빠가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됐고, 너 진짜 성훈이랑 결혼할 생각이냐? 가벼운 마음으로 연애만 하는 거라면 그냥 여기까지만 해라.
네? 가벼운 마음이라뇨. 저는 당연히 결혼까지 할 생각으로 어제 인사드리러 갔던 건데요.
그래? 결혼까지 할 생각이었어? 그럼 오히려 말이 더 쉬워지겠네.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해서 너가 우리 아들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하니? 급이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급이라뇨. 제가 오빠한테 부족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너 이 동네에 있는 지방대학 나왔다면서? 내 아들은 서울에 있는 대학 나왔어? 그리고 대기업은 아니지만 남들 보기에 멀쩡한 회사 다니고 있고.
그런데요? 아까부터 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가 여기까지 이야기하는데도 눈치가 없나 보네? 너랑 우리 아들이 완전 수준 차이가 난다는 소리잖아. 내 입으로 꼭 이런 말까지 해야겠니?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제가 성훈 오빠보다 연봉도 더 많이 받아요.
내가 너 회사에서 무슨 일 하는 줄 알았으면 어제 같은 식사 자리도 안 만들었을 거야. 아이고, 진짜 난 부끄러워서. 회사 이름만 듣고 좋은 회사 다니는구나 싶었는데 거기 비서라면서?
네, 사장님 비서 맞아요. 그게 무슨 잘못이라도 있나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문제라는 거야. 말이 좋아서 비서지. 예쁘게 차려입고 그냥 커피나 타는 게 너가 하는 일 아니냐? 어쩐지 얼굴이 반반하다 싶더라니. 사장이 너를 얼굴만 보고 뽑았나 보네.
네? 커피도 종종 타긴 하는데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이것도 전문적인 제 직업이고 비서는 얼굴 보고 뽑는 그런 게 아니에요. 어머님이 뭔가 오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해는 무슨, 내가 세상을 살아도 너보다 수십 년은 더 오래 살았어? 사장이 멀쩡한 마누라 놔두고 비서랑 바람나는 경우를 내가 한두 번 들은 줄 알아? 내가 겨우 비서한테 장가 보내려고 아들 비싼 공부시켜서 대학까지 보냈는 줄 아니?
그래서 지금 저보고 성훈 씨랑 헤어지라는 말씀이세요?
그걸 이제 알았어? 시간 끌 것도 없고 오늘 당장 헤어져라. 어제 너 가고 나서 바로 아들한테 헤어지라고 말해놨었는데 우리 아들이 마음이 약해서 모진 소리를 못하는 것 같더라.
그렇게는 못해요. 저희 지금까지 잘 만나고 있었는데 어머님 말씀하시는 것만 듣고 오빠랑 헤어질 수 없어요.
너 진짜 독한 애구나? 그러니까 사장 비서 일이나 하고 있지.
말씀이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 어머님한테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됐다. 난 더 이상 너한테 할 말 없어. 너가 무슨 짓을 해도 너희가 결혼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헤어져라.
갑자기 제 직업 때문에 결혼을 승낙할 수 없고 남자친구와 당장 헤어지라고 하시는 거예요. 대체 비서라는 직업에 대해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이상한 일이 전혀 아닙니다. 관련 대학까지 나와서 나름 전문성을 갖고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직업을 택한 확실한 이유가 있는데 전혀 저를 이해할 생각이 없더라고요. 오빠,
응, 자기야.
혹시 어제 나 인사드리고 나서 오빠네 어머님한테 따로 이야기 들은 거 있어?
아, 그게 말이야. 뭐라고 한마디 하시긴 했는데 내가 생각 좀 정리하느라고.
진짜 듣긴 들었구나. 어머님이 아까 나보고 오빠랑 헤어지라 하시던데.
응, 맞아.
뭐? 왜 나한테 미리 한마디 상의조차 없었던 거야? 오빠는 그럼 어머님한테 뭐라고 대답했는데?
솔직히 난 어쩔 수가 없지. 엄마가 하는 말을 거역할 수는 없잖아. 그냥 우리 헤어지자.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얼마 전까지 나 아니면 안 된다고 하던 사람이 어머님이 한 소리 했다고 바로 헤어지겠다고 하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야?
우리 엄마, 나 대학 보내려고 고생 많이 하셨어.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는 연애도 아니고 평생 함께 해야 하는 결혼인데 엄마가 마음에 안 들어 하면 나도 더는 못 만나.
그럼 우리 부모님은 나를 고생도 안 하고 대충 키웠다는 거야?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진짜 완전 마마보이네?
솔직히 좀 긴가민가 하긴 했었어. 너가 다니는 회사가 정말 좋은 회사인 건 아는데 비서라는 직업 때문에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 근데 우리 엄마가 비서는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까 엄마 말이 맞는 것 같아.
뭐야, 자기도 지금 똑같은 생각이라는 거야? 대체 뭐가 문젠데?
솔직히 너는 전문적인 일이라곤 하지만 사장한테 커피나 타는 일 하는 거 아니야? 젊고 예쁠 때나 하는 일이지 나이 먹고 못생겨지면 못하는 일이잖아. 그리고 솔직히 작년에 갑자기 퇴근 시간에 소나기 내렸을 때 너네 사장이 집까지 태워다 줬다면서? 그 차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그게 그렇게 마음에 걸렸으면 그때 진작 말하지. 뭐하러 지금까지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대?
얼굴이 너무 내 스타일이라서 그냥 눈 딱 감고 결혼까지 해볼 생각이었는데 엄마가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까 나도 더 이상은 방법 없다. 어차피 우리 결혼도 안 할 건데 피차 더 이상 시간 낭비할 이유 없잖아?
진짜 내가 지금까지 너를 만났던 시간이 너무 후회된다. 알았어. 지금 이 순간부터 헤어지자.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없어.
후회는 무슨, 너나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멀쩡한 직장 다시 구해. 비서가 뭐냐? 쪽팔려서 어디 나가서 말도 못하겠다.
하, 진짜. 우리 사장님이 비 오는 날 우리 집까지 데려다 준 것 때문에 기분 나빴다고? 너는 머리를 장식으로 달고 다니냐? 세상에 어떤 사장이 비서를 집까지 데려다 줘?
뭐야? 이제 와서 발뺌이라도 할 생각이야? 분명히 그날 너한테 그렇게 들었으니까 거짓말할 생각은 그만둬. 아니면 사장과 비서 관계가 아니라 몰래 만나는 사이였나?
진짜 너나 너네 엄마나. 너희 집안 식구들은 생각하는 것 자체가 왜 이렇게 천박하니? 야, 우리 회사 사장이 큰아빠야. 옛날에 대학 다닐 때부터 졸업하면 회사 일 도와달라고 해서 일하는 중이거든.
무슨 헛소리야. 큰아빠라니?
내가 내 입으로 이런 이야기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네. 너네 집보다 우리 집에 인사를 먼저 하러 갔으면 너희 가족 천박함을 몰랐을 뻔했다. 우리 큰아빠가 사장이고 우리 아빠가 이 회사 전무야. 이 회사 자체가 우리 할아버지가 세운 회사라고, 이 등신아.
뭐? 지금까지 그런 이야기 한 번도 없었잖아.
어쩐지 내가 결혼하고 싶은 남자 생겼다고 했을 때 우리 아빠가 집안 사정에 대해 너무 자세히 말하지 말라고 하시더라. 역시 어른들 하는 말은 틀린 말이 하나도 없네.
아니, 뭔가 오해가 있었나 본데. 그런 숨은 속사정이 있었으면 미리 말을 했어야지.
야, 진짜 뭐가 어쩌고 어째? 커피나 타는 직업, 내가 사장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진짜 너네 엄마랑 싹 다 명예훼손으로 고소해버리기 전에 당장 꺼져.
자기야, 나는 그게 아니고. 난 절대 그런 생각 한 적 없는데 우리 엄마가 자꾸 그런 소리를 하니까.
이제 와서 엄마한테 다 뒤집어 씌울 생각하지 말고 그냥 꺼져. 더 이상 이야기하기도 싫어.
한 번만 용서해주라. 내가 진짜 큰 실수를 한 것 같아.
그렇게 저는 결혼 직전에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헤어지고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자기가 큰 착각을 했다면서 용서해달라면서요. 답장도 하기 싫어서 그냥 전화번호 자체를 다 차단해버렸습니다. 우리 집안 회사라고 해서 제 직업이나 회사에서 제가 하는 일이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어쩜 사람들 태도가 이렇게 바뀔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헤어지길 정말 잘했고 만약 남자친구 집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을 먼저 인사시켰다면 저 인간들의 속내를 평생 모르고 결혼해서 살 뻔했습니다. 진짜 여러모로 다행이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